안녕하세요, 로이어후드입니다. 아, 오늘은 이걸 물어보시네요. 그 어떤 주차장 오피스텔 입구 같은 데 보면 여기 입주자 외 무단 주차 시 벌금 십만 원에 처합니다.
네.
뭐 이렇게 써 있기도 하고, 그런 거 아니어도 어디 식당마다 그런 것도 많잖아요.
그렇죠.
뭐, 어, 가령 여기에 신발 분실 시 책임지지 않습니다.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호텔에서 이렇게 뭐 담배 피면은,
네. 저 체크인할 때 뭐 담배 피거나 하게 되면 뭐 청소비로 뭐 삼십만 원 부과합니다. 이렇게 써져 있는 경우들도 있고요.
근데 그런 거를 써놓으면 이제 정말 그런 효과가 발생하는지, 진짜 돈을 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궁금해 하셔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말씀해주신 내용들마다 조금 저는 결론이 다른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네.
예, 뭐 원칙은 똑같은데, 어, 어떤 뭐 출입을 통제하거나 이런 장치가 없다는 전제 하에서는 어, 어떤 계약이 성립이 안 되는 거라고 보거든요.
음.
그래서 자동차를 가지고 주차를 하고 나오다가 예를 들어 주인을 마주쳤다. 그래서 주인이 앞에서 당신 못 나갑니다. 주차비 내세요. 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상대방은 그 차가 들어온 시간, 나간 시간 다 계산해가지고서 그 주차장 한 칸의 넓이만큼의 부당이득을 곱- 계산해가지고 뭐 이 땅의 가치가 얼마이니까 이거 시간 곱하면 얼마입니다.
네.
그래서 청구할 수 있다고 생각은 해요.
네.
그런데 써놓은 금액 뭐 한 시간당 십만 원 하면은 청구할 수 있냐 하면 차주 입장에서 난 그렇게 계약한 적 없습니다 라고 하면 안 낼 수 있지 않, 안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다만 구분을 해야 되는 게 요새는 많은 건물들 뭐 공동주택도 있고 뭐 공동주택은 조금 그렇다 치더라도 상가 건물 이런 경우에는 주차 관리하는 업체가 따로 있어서 보통 이렇게 차단기라고 하나요? 차단기도 놓고 요금 정산하는 기계도 놓고 하잖아요.
네.
그 경우에는 이제 들어가는 순간에 차단기가 열린다거나 혹은 열려있는 차단기를 지나가게 되면 그 순간 계약을 이미 하는 거죠.
음.
사람이 없다 하더라도 저희가 뭐 자판기에서 물건 살 때 그것도 계약이잖아요. 예를 들면 음료수를 사 먹는다거나 그런 식으로.
음. 네.
그래서 그런 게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좀 다르고 단순히 경고 표시만 있는 거는 법적으로 별로 효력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법에 그게 써 있거나 아니면 당사자끼리 의사가 서로 합치가 돼서 계약이 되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계약이 되려면 일방이 내가 그냥 너 이거 하면 십만 원이야 이렇게 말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나도 오케이 라고 승낙을 해야지 계약이 되는 거니까 거기 써놨다고 해서 무조건 되는 건 아니다. 그건 이해가 되고, 차단기 있는 곳에 들어갈 때는 아, 차단기에서 나름대로 정산돼서 나오는 요금은 나도 낼 의사가 있다, 오케이 하고 들어가는 거니까 그건 계약이 성립된다라고 본다는 거죠.
네. 네. 네.
맞는 것 같고. 그러면은 아까 호텔 그거는 어때요? 담배 피면 삼십만 원 이거는.
호텔 같은 경우에도 비슷하긴 한데요. 예를 들어 방에 단순히 경고문만 붙어 있다. 그러면 어떤 계약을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효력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대부분의 호텔 같은 경우에는 체크인을 할 때 서명하게끔 하잖아요.
네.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뭐 호텔 나름이겠습니다만, 예, 그래서 처음에 서명하는 곳에 그런 내용들이 있다면 서명하는 순간 제가 이미 그 내용에 동의를 한 게 되잖아요.
어,
그럼 계약 관계가 성립이 되는 거죠. 그 경우에는 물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호텔이 청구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좋은 호텔은 그렇게 하는가 보네. 난 좋은 호텔 안 가봐서. 나 항상 모텔만 가봐서 그랬나?
<laughs>
모텔은 담배 펴도 되는 것 같던데.
아, 그런가요? 네.
그럼 그건 어때요? 그 신발장 같은데 어, 우리 식당은 신발 분실하, 분실하셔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고가품, 고가의 신발은 들고 들어가세요. 막 이런 거.
아, 이건 거의 한 팔 년 전에 거의 시험 준비하던 시절에 배웠던 내용 같은데, 아, 팔 년 더 됐구나. 예. 그 대표적으로 상법책 보면 나와 있는, 나오는 내용이잖아요. 예.
네.
공중 접객업자라 그래서 그 다중, 다수가 방문하는 그런 사업장? 예, 그와 같은 곳에서는 어, 주의 의무를 부담하게끔 하고 있고.
네. 그러니까 그 관리해야 될 신발을 잘 관리하고 잃어버리지 않게 절 도난당하지 않게 할 의무를 사업자가 부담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써놓는다 하더라도 제가 알기로는 책임을 져야 되는 걸로 알고 있고, 그 원칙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붙여 있다고 해서 그걸 계약을 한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책임은 져야 된다고 생각은 합니다.
일방적으로 딱 내가 의사표시한다고 해서 법률적인 효과가 발생하는 거는 증여 같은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내가 천만 원 줄게 라는 의사표시는 발생하면
네, 네. 제가 아니오 하면.
그렇긴 하죠.
<laughs> 뭐 그럴 리는 없지만, 네.
그래, 예, 그래. 그러면은 예.
아, 여기서 네 했어야 되는데. 네. <laughs>
내를 당장 하지 않더라도 나중에 천만 원을 청구를 할 수는 있잖아요.
그렇죠.
보고 어? 담배 폈으니까 경찰서 가요. 이렇게 끌고 가서 경찰서 넘기면은 벌금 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럴 경우에? 제가 이 사람 담배 피는 거 봤어요. 이렇게 얘기했을 경우에.
음.
일단 그 부분이 벌금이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과태료인가요?
그렇죠. 과태료라서 뭐 나중에 뭐 관할 구청이나 이런 곳에서 고지서 같은 게 날아올 테고 이제 그 돈을 내야겠죠. 대신에 이제 현장 적발됐을 때의 사진이라던가 이런 게 있어야 좀 가능성이 있고, 사실은 그렇죠.
화장실은 씨씨티비가 없겠네. 예.
그래서 만약에 나왔는데 아, 이건 제가 아니고 이전에 이용한 사람이 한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처분을 할 근거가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찍어놓고 하셔야겠습니다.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고 그러면
그 왜 서울 같은 곳에서도 단속하는 거 보면 어르신들께서 이렇게 같이 사진기 들고 돌아다니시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사진기부터 착 딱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계 들고 오셔가지고서 고지서 착 떼서 줘요.
음, 음,
예, 그럼 나중에 날아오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화장실도 비슷한 메커니즘일 것 같아요.
음.
사진부터 찍고 말씀하신 대로 제보를 한다거나, 혹은 사실 단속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공무원이라던가 이런 분이 오셔서 사진을 찍으면은 깔끔하긴 한데, 예, 문제 이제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뭐 그분들이 올 때까지 기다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네.
믿습니다, 저는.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